여러분, 한번 상상해 봅시다. 우리 부서에 신입사원이 한 명 새로 들어왔어요. 입사하자마자 담당 업무가 배정되죠. 그 업무마다 올해 달성해야 할 업무 목표가 있고 그걸 실현하기 위해 수행해야 할 업무 과제가 있습니다. 각 과제마다 달성해야 할 구체적인 목표치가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기획서를 작성해야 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요, 그 신입사원이 이제 담당자로서 당장 오늘부터 실무를 시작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아침 아홉 시에 출근했어요. 여러분이 신입사원이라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커피부터 마셔야죠. 그럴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리더로부터 업무 지시를 받는 것부터 시작이겠죠. 그럼 그 다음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업무 지시를 받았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난 게 아닙니다. 도대체 이 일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하지? 누구한테 물어봐야 하지? 이런 고민이 시작되죠. 혹시 여러분, 요즘은 이런 질문을 ChatGPT나 Gemini 같은 에이아이에게 묻는 경우도 많지 않으세요? 그런데요, 제가 ChatGPT에게 이런 질문을 해봤습니다. 신입사원이 주어진 과제를 수행하려면 어떤 도움이 필요할까? 그랬더니 이런 답변이 돌아왔어요. ChatGPT는 지도 없이 낯선 도시를 걷는 사람에게 전 세계 관광지 정보를 알려주는 것과 같다. 멋진 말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아무리 관광지 정보가 많아도 지도 없이 길을 찾긴 어렵다는 겁니다. 즉, 아무리 에이아이가 뛰어난 정보를 알려준다 해도 신입사원이 실제로 일하고 성장하고 성과를 내려면 명확한 방향, 동료의 경험, 리더의 피드백이라는 인간적인 연결고리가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에이아이는 혼자 일하게 만드는 도구가 아닙니다. 함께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보조도구로서 써야 진짜 효과를 발휘하는 겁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HRD 담당자라고 해봅시다. 삼십 일 뒤에 승진자 교육을 준비해야 해요. 그럼 제일 먼저 뭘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교육 기획서부터 작성해야겠죠. 기존에 있던 기획서를 참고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막상 들여다보면 무슨 말인지 이해 안 되는 부분도 많고 내용도 회사 상황에 따라 매번 바뀌잖아요. 그럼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해야 할까요? 물론 에이아이에게 물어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전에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리더는 무엇을 도와줘야 할까요? 동료 직원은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 제대로 직무를 수행한다는 건요, 주어진 업무 과제를 수행하면서 목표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리더는 명확한 업무 목표를 제시하고 필요한 자원과 지원을 제공해야 하고요. 동료는 과거 경험을 공유하고 업무 수행에 필요한 노하우를 전달해줘야 해요. 그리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신입사원을 적극적으로 도와줘야 하죠. ChatGPT는 물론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ChatGPT가 제공하는 정보는 우리 회사만을 위한 정보는 아닙니다. 특히 교육자료 개발, 교육 진행을 원활히 하기 위해 필요한 맥락적 이해나 경험 기반의 스킬은 에이아이가 아니라 사람의 경험을 통해서만 배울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유하자면 말로 수영 배우는 것과 같죠. 자, 이제 다시 묻겠습니다. 신입사원이 들어오면 ChatGPT만 줘도 되나요? 선배가 없어도 리더가 도와주지 않아도 괜찮을까요? 특히 인원 규모가 작은 중소기업일수록 이런 상황은 현실이 됩니다.
에이아이 있잖아, 알아서 해 라고 하면 문제는 해결될까요? ChatGPT에게 다시 물어봤습니다. 답변은 아까와 똑같습니다. ChatGPT는 지도 없이 낯선 도시를 걷는 사람에게 전 세계 관광지 정보를 알려주는 것과 같다. 결국 길을 알려주고 함께 걸어주는 리더와 동료의 역할이 필수라는 겁니다. 에이아이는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사람과 함께 일할 수 있도록 보조하는 도구입니다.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